안녕하세요, 깔롱튜브입니다. 오늘은 문재인 삼십 대 청년 직고소와 검찰의 유시민에 대한 명예훼손 기소에 관해서 이야기를 다뤄볼까 합니다. 어제 문재인이 고소를 취하했죠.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천십구 년 칠월 여의도 국회의사당 분수대에서 민족문제연구소라는 이름으로 문재인과 박원순, 유시민을 비난한 내용의 전단지를 뿌린 혐의로 삼십 대 청년을 문재인이 대리인을 통해서 고소를 해서 영등포경찰서가 수사를 시작했고 검찰에 송치된 사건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아셔야 될 거는 다른 범죄들과는 달리 명예훼손과 모욕죄는 친고죄라는 사실이에요. 친고죄는 사건 당사자 본인만이 신고할 수 있고 본인의 처벌 의사가 없으면 성립이 되지 않는다입니다. 그러니까 해당 고소는 문재인이 직접 했다. 세계 최초로 민주국가 대통령이 국민이 대통령을 비판했다는 이유로 직접 고소한 사건이고 민주당과 문재인의 조로남불 디엔에이가 발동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전직 대통령들은 어떠했냐? 심하죠. 대통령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 출산하는 사진, 똥꼬 빠는 사진. 이 중에서 박근혜 누드 사진은 일반인도 아닌 국회의원이던 민주당 새끼들이 저 국회의사당까지 직접 들고 와서 게시하고 있었죠. 거기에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은 뭐라도 한마디 했더냐 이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문재인은 뭐라고 그랬어? 만약 대통령이 된다면 납득할 수 없는 비판, 비난도 참을 수 있냐? 조모요죠. 권력자 비판을 함으로써 국민들이 불안을 해소할 수 있고 위안이 된다면 그것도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이런 개지랄도 있었죠. 지그들이 개지랄병 떠는 거는 우리 경쟁을 흥미롭게 만들어주는 양념이다. 자, 비판과 모욕 이런 거를 양념 취급하던 문재앙이가 지한테 좀 뭐라 했다고 씨발 국민들에게 모욕죄로 고소를 직접 날리는 게 말이 되냔 말이야. 그러면 분명히 머가리 빠진 문파 새끼들이 씨부리겠죠. 대리인을 통해서 고소를 했기 때문에 문재인이 직접 고소한 건 아니다. 씨발 이러니까 머가리 깨졌다는 소리를 듣는 겁니다. 두둥. 이 청년이 어떤 전단지를 뿌렸는지 한번 봅시다. 자, 박원순 부친 박길보는 위안부 관리와 운반 등을 담당했던 보국대 출신이었다. 유시민이 부친은 일제강점기 훈도였다. 역사를 가르치는 훈도였다. 홍영표, 정동영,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의 부친인 문용형은 일제강점기 당시 명문이던 함흥농고를 졸업 후 흥남시청 농업계장 과장을 지냈었다. 그래, 내년 총선을 한일전 가즈아 이거야. 문재앙 타노스죠. 사회주의 강성제국으로 함께 갈 준비 되셨습니까? 탈원전 지랄하면서 우리 세금으로 중국산 패널 지원하는 태양광 사업하고 공수처 만들어서 검찰의 권력 감시 기능을 망가뜨리고 지그 보이지라는 부처를 만들고 연동형 비례제로 위성정당 만들어서 지그가 시키고 싶은 최강희 같은 정치인들을 국회의원 배지 달아서 의석 채우고 지급 꼴린 대로 의석을 채워서 입법부를 장악하고 지급 꼴린 대로 법안 졸라게 날치기 통과시켰잖아요. 국민연금 드루킹 이용해서 장악하고 대기업의 대지주 국민연금을 통해서 기업 경영권을 개입하려는 시도를 했었고, 실제로 보건복지부를 통해서 인사권을 장악하고 있으며 경제 삼 법을 통해서 국민연금 물론 사모펀드까지 기업 경영권을 충분히 개입할 여지를 활짝 열어줬잖아요. 그리고 주한미군 철수, 반미 친중 노선으로 지랄 떨다가 양쪽으로 뚜까 맞으려고 발악하는 건 다 아는 사실이고, 고려연방제 이거는 음, 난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물론 충분히 통제 가능한 상태에서 공산적화가 아닌 남한 주도의 고려연방제죠. 저는 요 부분은 찬성합니다. 남한 주도의 고려연방제라면. 아니 씨발 틀린 말이 일도 없네. 그러니까 허위사실 적시로 인한 명예훼손이나 사실 적시로 인한 명예훼손은 사실이 드러날까봐 걸지도 못하고 그냥 모욕죄만 걸은 거 아니야. 첫 번째 나왔던 기사 제목이 뭡니까? 여기다. 문재인 삼십 대 명예훼손 고소 이후 내용이 졸라게 극악했다. 야, 초유일이다 씨발. 내용이 졸라 극악했다는데 도대체 뭐가 극악했냐 이거야. 저거는 음해를 목적으로 한 근거 없는 비방이 아니라 근거 있는 비판과 풍자잖아. 안 그래요? 저거는 이따 없고도 양념질이라고 씨발. <laughs> 표현의 자유다 이지랄병 떨던 새끼들이 고작 있는 사실 갖고 저것 같다고 저지랄병 떠는 거냐. 그리고 문재앙이는 반드시 처벌받게 만들어달라 라는 주문까지 있었다는 증언입니다. 개새끼들 남들한테는 양념, 남들 깔 때는 양념 운운하면서 개소리 떨더만 지는 고작 요것도 참지 못하고 씨발 이지랄 떠는 게 소시오패스 아닙니까? 저는 진지하게 생각합니다. 문재앙과 아들 새끼 문준용이 그리고 민주당 새끼들은 소시오패스다. 공감 능력이 고장나 사람들의 감정을 이용해서 필요에 따라서 쓰고 버리는 쓰레기 인성들. 가만히 보세요. 세월호 사건이라든지 입양아 반푼이라든지 다리 잃은 병사나 소방관 아빠를 잃고 우는 아이한테 활짝 웃으면서 짜장면 드립치는 거잖아. 그러면서 기계처럼 억지 웃음 짓고 하하하하하하하하. 또람프 형 표정 봐. 이 새끼 이거 왜 이래 씨발 정신 났어 이런 느낌 아니야? 저 새끼 소름 돋는 개소리 씨부리는 거를 나열하면 한도 끝도 없다. 이런 초유의 사태에 국민들이 황당해하면서 분노하니까 그제서야 버티지 못하고 고소취하한 거냐. 기사 봐볼게요. 문 대통령 비판 전단 뿌린 청년 고소취하를 지시하셨다. 사건 이십이 개월 만에 표현의 자유 존중했다. 남미 관계에 미친 해악 고려 개별사는 신중하게 판단하겠다. 씨발. <laughs> 내용이 졸라 열받는 게 뭔지 압니까? 이 새끼가 뭐라고 씨부리냐? 국격과 국민의 명예, 남북관계 등 국가의 미래에 미치는 해악을 고려해서 대응을 했다. 야 씨발 대한민국이 전단지 한 장이면은 국격이 떨어지고 씨발 남북관계 외교가 날아가는 그런 족같은 나라인가? 국격과 국민의 명예 그리고 남북관계 핑계를 대면서 어쩔 수 없었다고 핑계를 대는 거고 몰아가기를 하는 거지. 어쩔 수 없었다. 그러면서 개별 사항에 따라 신중하게 판단 및 결정하겠다. 여차하면 또다시 고소하겠다는 소리 아니야.
그러면서 마치 씨발 엄청난 은혜를 베푸는 것처럼 철회를 지시하시었다. 지적을 수용하겠다. 허위사실에 대한 성찰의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 마치 씨발 옳은 소리를 한 삼십 대 청년이 허위사실을 유포한 것처럼 매도까지 하면서 말이야. 여기가 허위사실이 어딨어. 뿌린 전단지 내용 중에 다 맞는 얘기더만. 이게 무슨 사과하고 수용이야. 잘못해서 욕처먹고 떠밀려서 고소 처리하면서 끝까지 개소리 지랄 떠는 거 봐. 여러분 저게 사람 새끼입니까? 이러던 와중에 유시민이 기소가 떴어요. 허위사실 적시로 인한 명예훼손죄입니다. 내용은 검찰 한동훈 명예훼손 혐의 유시민이 불구속 기소, 검찰이 노무현재단 계좌를 들어봤다. 내용은 작년 무죄로 밝혀졌던 엠비씨, 케이비에스, 티비와 라디오로 한동훈 검사장과 채널A 검언유착 사건 진행 중에 유시민이가 유튜브와 라디오를 통해서 지랑 노무현 재단의 계좌를 불법 추적했다고 허위사실 적시한 데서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잘 기억을 떠올려 보십시오. 검찰개혁 개나발 불면서 근 이 년 동안 온 언론과 민주당 새끼들이 얼마나 대한민국을 도배해왔고 그로 인해 정치에 관심 없거나 관심이 있더라도 지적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 중 얼마나 많은 이들이 속아서 검찰개혁을 좀비처럼 외쳐왔는지 말이에요. 이러한 개지랄이 가능한 건 사실상 엠비씨, 케이비에스를 통제하는 방송통신위원장 청문회 뭉개기로 임명 강행이 이루어졌고, 방통위원장이 뉴스 나오기 전부터 한동훈 옷 벗어야 된다고 막 광광 떠들어 댔었잖아요. 결국 케이비에스는 채널A 전 기자 케이비에스 사과드린다, 오보로 인정했다. 케이비에스는 인정하고 사과를 했고, 엠비씨와 에스비에스는 사과는커녕 그냥 기사만 슬쩍 지우는 파렴치한 행위를 했습니다. 노무현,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이 본 인터뷰 내용 중 검찰 노무현재단 계좌조회 의혹 관련 사실 발언이 사실과 달라 삭제해줄 것을 요청해왔습니다. 이에 따라 해당 부분을 삭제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 씨발 댓글로 이거 한 개 남기고 백삼십오만 명을 보게 해놓고 댓글로 저거 한 개 띵 남기고 말이 되냐 이거야. 졸라게 파렴치하지 않습니까? 이게 어떻게 검언 유착이냐 이거야. 집권 권력과 언론의 유착인 권언 유착이고 언론 통제지. 당시 유시민이가 언론들과 정권편을 들며 있지도 않은 허위사실을 끼워 넣어서 협공을 했던 겁니다. 그 허위사실은 무엇이냐? 한동훈 검사장이 이끄는 검찰이 노무현 재단 계좌를 들여다보고 있다. 이 말은 곧 반대의 의미 아니겠습니까? 이 씨발 들여보지 마. 들여다보기만 해봐 씨발놈들아. 노무현 계좌 들여다보기만 해봐. 가만두지 않을 테다. 뭐 이런 얘기 아닐까요? 도둑이 제발도였다. 유시민, 신라젠 파도 안 나오니까 포기를 해라. 이 씨발 신라젠이랑 나랑 관계 있으니까 더 이상 파지마. <laughs> 유시민은 당시에 졸라 쫄렸을 겁니다. 다음 기사를 한번 볼까요?
자, 신라젠 대표 vik 없었다면 제네릭스 인수 못했을 수도. 브이아이케이라는 애들이 뒤에서 밀어줬다. 기죠? 브이아이케이가 대준 돈으로 제네릭스라는 미국 회사를 인수를 했습니다. 잡혀있는 게 칠천억이에요. 일조 원대 사기극입니다. vik 이철 도주 중 친노 인사를 만났다. 노사모 출신 신라젠 최대주주 이철 배후 세력을 구속하라. 노사모 출신입니다. 신라젠 최대주주 vik 사장이 이철이에요. 비상장 주식 천억 무허가 판매, 유시민, 변양균이, 김수현이, 임종석이 관계를 밝혀라. 여기에 사기를 당한 피해자 연합이 기자회견을 하면서 밝힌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유시민이가 브이아이케이에 강의를 하러 나왔는데 누가 사기로 보겠냐 이거예요. 그래도 사과 한마디 없다. 크, 인성 클래스. 유시민의 재발저린 소리를 듣고 보니까 노무현 재단 운영이 너무도 궁금하지 않습니까? 결국 돈을 따라가면 모든 것은 밝혀지니까요. 일단 저는 유시민과 친노이자 현 정권이 최근 있었던 여러 금융 사기 사건들에 깊이 관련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작년에 시끄러웠던 신라젠 암치료 개발했다면서 작전쳤던 주식이죠. 거기에 축사를 유시민이가 했고 신라젠의 최대 주주가 vik, 밸류인베스트 코리아, 그 브이아이케이의 사장이 누구냐? 같은 노무현재단 운동권 출신이자 친노 출신이며 유시민이 창당한 국민참여당 지역위원장이었으며 노무현 정책학교 출신 이철이다. 후에는 통진당에서도 활동을 했었어요. 그리고 vik 강의자 명단을 보면 더더욱 놀라실 거예요. 문재인 정부의 국가안보실 차장, 노무현 정권의 통상교섭부장을 지냈던 김현종이, 문재인 정부의 쓰레기 정책을 담당했던 사회부 수석 비서관이자 정책실장이고 십이 년 십칠 년 똑같이 문재인 캠프 출신이며 노무현 정권 당시 통상교섭본부장이었던 세종대 교수 김수현이, 현 문재인 정부 문화체육부 장관이자 문재인 캠프의 문화예술정책위 민주통합당 비례대표 출신 도종환이, 문재인 정부가 임명한 건강보험공단장이자 노무현재단 상임위원, 민주연구원장, 세월호 대책위 문재인 케어를 기획한 민주당 출신 김용익이, 그리고 노무현 정권의 대통령 비서실 정책실장 변양균이, 노무현재단 이사장 유시민이, 그리고 문재인 정부 청와대 직원이자 문재인 대선 캠프 출신 유시민이 창당한 국민참여당 출신 임주현은 vik 직원이었던 것이 밝혀집니다. 문재인 정부의 청와대 직원으로 일을 했다. 유시민 관련된 국민참여당 출신이고 vik 직원이 청와대에서 근무를 했다. 그 vik 이 탄 삼 탄이 라임 사모펀드며 옵티머스 사모펀드다. 그 세 가지 금융 사기 사건의 핵심 키워드는 무엇이냐? 친노이고 노무현 재단이며 문재인 정권이다. 그 친노 노무현 재단의 이사장이 누구냐? 유시민이다. 근데 이번 정권 들어 이런 대담한 사기 행각을 펼친 것도 모자라서 수사를 몇 년째 뭉개면서 온 언론과 정치 인사들이 떠들었었죠. 검찰의 표적 수사다. 실제 추미애가 법무부 장관에 앉자마자 가장 먼저 한 것이 검찰 조직에서 금융수사 등 각종 전문성을 요하는 수사팀인 특수부를 해체했다. 혹시 여러분 중에 검찰개혁이 정말 우리 시민들을 위한 개혁이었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세요? 이 얘기를 듣고도 말이에요. 여러분은 혹시 유시민과 문재인 정권이 국민을 상대로 수조 원을 사기 처먹은 여러 금융 사기 사건과 무관하다고 생각되십니까? 저는 아주 깊숙하게 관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유시민이가 깊숙하게 관련이 있어서 저지랄을 떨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십새끼들 한번 보시죠. 박주민이 검찰의 유시민 기소는 좀 나간 것 같다. 뭐 개소리야. 김용민이 피해자 유시민 검찰 기소는 검찰권의 남용이다. 검찰 개혁이 필요한 이유. 추미애 검찰 유시민 기소는 검찰권의 남용이다. 지 식구를 위한 것이다. 캬. 개소리줍니다. 여러분, 이 새끼들이 정말 국민을 위한 정의로운 개혁을 만들기 위해서 이딴 개소리를 떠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습니까? 해당 금융사기 수사를 이끌었던 것이 한동훈이었다. 그리고 유시민은 유력한 핵심 용의자 중에 한 명이었다. 그런데 유시민과 용의자 최강욱을 비롯한 민주당 새끼들, 정권이 장악한 엠비씨, 케이비에스를 비롯한 김어준으로 대표되는 친정권 황색 언론의 허위사실 유포를 일 년간이나 지속했고, 그 허위사실을 근거로 법무부 장관 추미애는 검찰개혁이랍시고 특수부를 해체하고 대검 반부패 강력부 검사장 한동훈을 부산으로, 부산에서 진천으로, 진천에서 아예 수사 못하는 <laughs> 연수원으로 귀양 보내놓고 윤석열을 옷을 벗긴 겁니다. 수사를 못하게끔. 이런 게 정치 공작 아닙니까, 여러분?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한동훈이라는 한 인간의 명예를 훼손하고 삶을 파멸로 이끈 큰 사건을 권력자 문재인의 관용 브이에스 검찰이 권력을 남용한 치졸한 복수극, 이런 프레임으로 엮는 한편 검찰개혁에 오히려 더더욱 박차를 가해야 한다는 방송을 저는 오늘 케이비에스 라디오를 통해서 들었어요. 아니, 이렇게 온 언론이 검사 한 명 조지는 거 일도 아닌데 단지 유시민이 사과했다고 해서 케이비에스, 엠비씨가 사과했다고 해서 한동훈의 명예가 회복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한동훈은 지금까지 쌓았던 명예가 망가졌습니다. 물질적, 정신적 피해를 입었고요. 사람들에게 기소를 놓고 범죄를 추궁을 해야만이 한동훈의 명예가 밝혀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한동훈이 사과받은 것도 모르는 국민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운동장에서 오히려 저 새끼들은 즉 반대쪽으로 운동장이 기울어졌다라는 개소리를 하고 다니는데 이 사태만 봐도 극명하게 증명이 됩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권의 뻔뻔한 정치 공작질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런 무도한 정권을 응원하는 정신 빠진 인간들에게 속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있어야 되는 문재인 치하입니다. 권력의 부패는 우리의 삶을 필연적으로 위태롭게 합니다. 우리 삶을 벼락거지로 만든 건 다름 아닌 부패한 정치 권력인 문재인 정권과 그 정권을 응원하고 여론 만들어주는 정신 빠진 인간들, 그리고 정치에 관심 없는 대중들입니다. 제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사람들이 옳은 판단을 할 수 있게끔 널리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오지는 못하리라. 창문을 닫혀도 스며드는 달빛, 마음을 달래도 파고드는 사랑, 사랑이 달빛이냐 달.